이 어댑터 하나면 모든 게 가능. 고속 충전이 이렇게 간편할 줄이야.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폰 충전 케이블 중에 이게 제일 빠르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빠르긴 하네. 20W 고속 충전이라 순식간에 배터리 풀로 채우고 3A 전류 지원으로 데이터 전송도 완전 빨라. 길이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서 편리함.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서든 잘 어울리고 여러 기기 호환 가능하니까 완전 유용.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 USB-C 어댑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작지만 강한 아이템. 40Gbps 데이터 전송 속도로 빠르게 파일을 옮길 수 있고 최대 100W의 파워로 안전하게 고속 충전 가능. 게다가 8K 비디오 지원으로 선명한 영상까지 볼 수 있어서 완전 개이득. USB-C 포트 보호는 덤. 집에서도 출장에서도 필수템이 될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4K DisplayPort HDMI 어댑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금도금 커넥터가 있어서 신호 전송도 빠르고 오디오, 비디오 동기화 문제도 전혀 없음. 테스트해보니 화면이 깔끔하게 잘 나오는데 아답터 뽑을 때 조금 힘줘야 하는 게 살짝 아쉽지만 2240p에서도 문제없이 돌아가서 완전 만족. 빠른 배송에 사용상 문제도 없으니 이 정도면 별 5개 주고 싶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